할렐루야. 십일월 십팔일 목요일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아모스, 아모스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 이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전 이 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음이라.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리니 그릿 욥 궁궐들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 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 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 오늘부터 아모스 선지서를 함께 나누게 됩니다. 아모스 선지서는 어, 이름처럼 아모스 선지자가 지었기 때문에 아모스 선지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 아모스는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구체적으로 어, 설명하고 있듯이 유다의 웃시야 왕, 그리고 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왕 때, 여기서 말하는 여로보암은 이 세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 일 세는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죠. 같은 이름의 두 번째 여로보암 왕이어서 이 세, 여로보암 이 세로 우리가 부르는데, 바로 이 여로보암 이 세가 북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을 때 부름받아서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구체적으로 비씨 칠백육십 년 전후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남유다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북이스라엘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전한 사역한 그런 선지자입니다. 성경에서는 그 이름을 통해서 그 사람의 인생이 어떠했는지를 보여주는 경우가 종종 있죠. 아브람, 예, 열국의 아버지, 사라, 열국의 어머니, 그렇죠? 뭐 야베스 하면은 고통이라는 이름이 있어서 그가 얼마나 고통 중에 그렇게 살았는지 우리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구원할 자. 예수님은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도 우리가 그 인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모스도 그의 이름을 통해서 그의 인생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모스의 이름의 뜻은 짐 또는 짐을 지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짐을 지는 사람, 짐을 지는 인생, 어떤 느낌이 듭니까? 쉽지 않겠죠. 예, 그 어려운 인생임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아모스의 이 이름, 짐을 지는 삶, 이 이름과는 다르게 그는 어려운 인생을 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초반에는. 오늘 본문 말씀 일 장 일 절에 그는 드고아 목자 중 하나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근데 여기서 주석을 보니까 여기서 말하는 목자는 노케드라는 히브리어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목자다, 목자라는 단어는 로에라는 단어를 쓰는데 다르죠? 예, 의미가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노케드라는 단어는 목자이긴 한데 큰 짐승떼를 소유한 사람, 그런 목자들을 일컫는 단어라고 합니다. 상대적으로 예, 로에는 어떻겠어요? 그냥 뭐 적은 짐승을 이렇게 갖고 있는 일반적인 가난한 목자들을 의미하겠죠. 아, 그래서 이 아모스는 많은 짐승과 아, 그리고 또 아, 뽕나무를 가지고 아, 있는 그런 부유한 목축업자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대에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 보면 아, 아, 잘 살고 있는 부유한 사람이었을 것이다 라고 성경학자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쩌면 부유하고 상대적으로 윤택한 삶을 살았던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겁니다. 평범한 또 부유했던 목자에서 선지자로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그는 이름처럼 새로운 짐을 지게 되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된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남유다 사람입니다. 북이스라엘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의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어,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들 중에서 어, 이러한 사역을 한 사람은 아모스가 어, 유일했습니다. 자신에게 안정된 삶을 제공하는 그곳을 떠나서 새로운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예, 그 말씀을 가감없이 전해야 하는 그의 삶은 어떠했을까? 예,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의 이름처럼 짐을 진 자가 된 것입니다. 사명의 짐을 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옮겨야 했던 삶, 예, 그의 이름처럼 아모스, 짐을 지는 그런 삶, 그런 사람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뜻에 쓰임 받는다는 것은 실로 큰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축복이 안락하고 편안한 삶을 보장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피곤하고 힘들고 외롭고 초라한 그런 것들과 벗하는 그런 삶을 살 수도 있는 것입니다. 모든 선지자들도 이 사명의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사명의 길을 간 것이죠. 그들 모두의 삶을 보면 그들 모두도 아모스, 짐을 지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주의 나라가 임할 때에 하나는 오른쪽 또 하나는 왼쪽에 앉게 달라고 하는 그런 제자들의 어머니의 부탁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안 제자들이 몹시 분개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같은 마음으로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 한자리 하고 싶은 그런 욕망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 권세를 기대하는 그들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겠느냐? 예수님께서 마시려는 잔은 어떤 것입니까? 십자가의 고난, 그거, 그 쓰고 아픈 잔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다 라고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초대교회로부터 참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이 쓴 잔을 마셔야 했습니다. 믿음 때문에 무거운 짐을 지었습니다. 믿음 때문에 온갖 불이익을 당했습니다. 예, 재정활동, 경제활동도 소외되는 그런 상황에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실 것입니다. 고문을 당하기도 했고요. 때로는 어, 심지어 목숨까지 잃어야 했던 아주 무거운 짐의 연속이었습니다. 믿는 자들은 바로 이 부르심이라는 짐을 짊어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비록 이 짐이 때로는 무겁고 쉽지 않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짐을 지는 삶은 어떤 삶보다 큰 축복이고 감사한 삶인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은 잠시 잠깐뿐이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믿는 자들에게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고난 후에 부활의 영광이 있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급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을 끝까지 붙들길 원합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사명의 짐을 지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아모스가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서 아모스 선지서는 다른 선지서들과 다르게 조금 독특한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선지서들은 먼저 유다 이스라엘의 죄를 먼저 지적하죠. 그리고 나서 그 주변의 나라들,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결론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하는 것이죠. 심판, 열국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 그리고 이스라엘의 회복, 이런 순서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아모스서는 좀 다르게 먼저 열방 나라에 대한 심판 예언의 말씀을 하고 하죠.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남유다의 죄를 지적하며 심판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오늘 기쁨의 언덕이 제공하는 통독 본문은 아모스서 일 장과 이 장인데, 바로 일 장은 주변 나라에 대한 경고를 담고 있고요. 그리고 이 장은 남유다와 이스라엘에 대한 이 경고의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이 모든 나라들의 심판 메시지를 전하시면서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문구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그들의 서너 가지 죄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아람, 블레셋, 두로, 에돔, 암몬, 모압, 그리고 남유다, 북이스라엘의 죄를 나열하면서 먼저 그 앞에서 그 너희들의 그들의 서너 가지 죄 때문에 심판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참 흥미로운 것이 발견되는데요. 아람부터 모압까지는 그들의 죄는 서너 가지 때문에 심판할 수밖에 없다 하면서 정작 그 어떤 그 죄에 대해서 언급하실 때는 단 한 가지 죄를 언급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장 일 절의 모압을 보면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다라고 하면서 이 죄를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주변 나라에 대해서는 하나의 죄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지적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와 북이스라엘은 조금 다릅니다. 사 절은요, 한 가지 죄를 이렇게 전한다는 것에는 변함이 없는데 그 내용 면에서는 다릅니다. 사 절은 남유다의 죄를 보여주고 있고요. 육 절은 이스라엘의 죄를 보여주는데 이 이스라엘의 죄는 좀 더 많은 죄를 열거하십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읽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나열하진 않겠지만, 예, 우리는 이 차이점들에 대해서 좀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안에도, 이런 구성 안에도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에게 기도하고 계신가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남유다를 제외한 다른 나라들에 대한 죄의 목록들을 보면 다 하나같이 사회 정의에 관련된 그런 내용들입니다. 삶에서 일어나는 불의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 절에 보면 남유다의 죄명은 조금 다르게 나오죠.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됨이라. 어때요? 예. 어떤 도덕적, 윤리적, 사회 정의에 관한 그런 내용이라기보다는 예, 신앙적인 죄를 묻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들은 실생활에서 아주 완벽하게 윤리적으로 살았지만 부족한 점이 있다면 그냥 신앙적인 면에서 부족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까요? 예, 그렇지 않죠. 우리가 다른 성경을 보면 그들 동안 다른 나라들과 별반 다르지 않게 불의와 죄악이 가득 찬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본문에서 왜 남유다의 이러한 신앙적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것인가? 그들의 정체성 때문이죠. 그들은 다른 나라들과 다르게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를 만들어가야 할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되면 언제나 하나님의 공의가 넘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그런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된다면 아주 다 자연스럽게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그래서 모두가 공평하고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지 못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거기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우리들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기대하시면서 판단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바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고 있는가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그들의 이 잘못된 죄악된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은 심판하실 것입니다. 근데 우리 믿는 자들은 믿음을 온전히 지켜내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는가 먼저 판단하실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그 삶의 열매도 공의로, 하나님의 뜻으로 이렇게 성취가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또 이스라엘을 보면서 믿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더 큰 기대를 가지고 있다. 다른 나라들은요, 이방 나라들은 한 가지 죄를 얘기했지만 이스라엘은 여러 가지 죄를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관심 있게 보시고 더 지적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왜 더 큰 이 기대가 이스라엘에게 있는 것인가? 그들은 이미 여러 가지 우상들로 이렇게 신앙적으로 많이 타락했지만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시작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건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그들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알지만 더 죄악 가운데 빠졌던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이 진노의 마음은 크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모르고 지는 죄보다 알고 짓는 죄가 더 클 것입니다. 은혜를 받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 줄 분별할 줄 아는데 그런 사람들이 더 죄를 진다. 더 큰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다시 오셔서 심판을 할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믿는 자요, 구원받은 자로 더 큰 책임을 가지고 주님의 뜻을 위해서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아모스의 이 이름처럼 그 길이 무거울 수도 있습니다. 짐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잘 감당할 때 주님 오셔서 심판하시는 그날에 우리는 칭찬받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할 때 잘했다, 충성된 종아 라는 그런 칭찬받는 그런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루 그렇게 살아서 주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모스의 이름처럼 우리가 사명이라는 주님께서 주신 거룩한 짐을 지고 가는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부르심에 아멘하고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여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또 많은 사람들 주께 돌아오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는 자들에게 더 큰 것들을 기대하시고 믿음을 요구하시는 줄 믿습니다. 구원받았고 믿음을 소유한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더욱더 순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더욱 민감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가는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가는 놀라운 은혜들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이 그런 복된 삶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